아, 이 맵은 평화로운 오후를 만끽할 수 있는.
망했다. 야, 이 맵 겁나 넓어 보이거든?
아, 넓은데.
지붕 위로 올라갈 수 있어요, 여기. 와, 저기 무슨 flare gun 쏜다.
<laughs> 나 잘못.
보급품 떨어지겠다.
맛있겠다.
아, 걸렸다!
아, 뭐야? 이 총 발사까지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아! 아, 집사 피 없어.
아, 오, 잠깐만 선배님, 이거 저 하나만 먹으면 아유.
나이스! 푸딩형 나이스!
아니, 왜 이렇게 무서워? 사방에서 적이 막 나오는데?
나이스!
아,
푸딩형 뭐야?
나이스!
푸딩형 잘한다니까, 이거?
네.
아우. 나 맵 밖으로 탈출해버렸어.
위에서 쏘면 되겠거든요.
이거 어떡해?
<laughs>
아, 저기.
뭐야. 맞는다. 안 돼, 푸딩형.
안 돼.
어허. 와, 걸렸다! 와, 잠시만요, 집사!
나이스.
<laughs> 집사 갑자기 슥 나오는 거 왜 이렇게
오케이.
너무 좋구요.
무서워?
아, 미니건 발사할 때 너무 오래 걸려서 못 써먹겠어.
예.
뭐야, flare gun.
안 맞았어.
와!
무슨 일이야, 도와줄까?
여기 두 명이나 있네? 아, 까비.
오케이.
집사형 피 없다. 로이님도 없어. <laughs>
오케이.
안 돼, 우리 팀 갑자기 왜 다 죽었어?
아, 오빠 딸핀데! 아.
야, 둘이서 이모만 남았어. 이모만.
발소리 들린다.
와, 도망쳐. 와!
오케이, 이모한테 맞았다.
아야, 나 진짜, 어떡해.
이모 지금 집안에 들어갔어.
어이.
너 왜 말해?
왜 같은 편인데 말해줄 수 있지?
아, 저 떨어져 죽었어요.
와, 근데 또이 정말 절망적이다.
<laughs>
<laughs>
아, 어디서 총소리가 들리네? 아, 여기 비둘기가 많더니 그거 다 쫓아내시려고 그러는 거구나.
<laughs> 야, 또이는 절대 너희 팀 안 갈 듯.
야!
<laughs>
나 지금 편집용 마우스라서 그래.
모르겠다.
그래도 많이 깠다.
<laughs>
그래도 이모 많이 깠어.
헤헤.
이모가 너무 봐주고 있긴 해.
헤헤헤헤.
졌다. 완벽하게 졌다.
완벽하게 졌대.
네.
잠깐만, 이렇게 해보자. 우리 팀 나누는 법 알았어. 봐봐.
어, 네.
왼쪽에 스킨이 있고 오른쪽에 웨폰이 있잖아. 료미랑 이모 둘이서 각각 들어가. 나머지 우리는 누가 어디에 간지 모르는 상태로 두 명씩 나눠가는 거야.
아.
그렇게 만난 세 명이 한 팀.
좋아요, 좋아요.
그래.
됐어요.
어디 가고 싶어?
응.
상의하자. 둘둘 나누자.
나는 이쪽을 가고 싶어.
그럼 난 또이랑 반대쪽인 금색으로 갈게. 그럼 푸딩은?
너 나랑 같은 팀 안 하려고 상의하자고 한 거지?
<laughs>
아, 나
아니야.
나 집사님이랑 같은 팀 해야겠다.
그러면
나 무조건 집사 가는 쪽.
알았어. 그럼 또이랑 같은 팀 할게. 자, 그러면은 푸딩 어디로 갈래? 너네 둘 중에 대장 누구야?
어?
대장.
당연히 푸딩 선배죠.
나 이쪽 갈래!
그러면 또이 우리 같이 금색 가자.
가자.
누가 있을까 안에? 찾아보자. 재밌겠다.
아, 불안하다.
분명히 현이머 있을 거야.
어허, 어허.
우리 팀이 되셨군요.
여기 있다!
어디?
헤헤.
여기!
아, 이거야!
소알팀.
오케이!
예!
야! 우리가 이겼다!
아, 나이스! 집사형이 있으니 든든해요.
가자! 왜 나한텐 든든하다 안 하냐?
또이님도 든든하자.
네?
<laughs>
푸딩형 믿어.
저 실력이.
어이!
어이!
야, 근데 3대2라서 우리가 이기겠는데?
예.
<laughs> 아니, 왜 나 없는 사람 취급해?
<laughs>
아, 나 있다고 버젓이 있는데 왜 그래?
푸딩 그러지 말고 저 뒤로 들어가 있어. 저 뒤에 안 보이게.
야?
아이, 그래.
<laughs> 됐다.
<laughs> 왜 시키는 대로 해.
야, 3대2 우리가 이길 수 있어.
죽었다.
가자!
자.
가자.
근데 우리도 또이 없는 쪽이라서
없어도 있는 척 할 거야.
응, 아니야.
가자.
뭐야, 뭐야. 큰일 났네.
맵이 어떻게 해본 거야 이거?
바로 죽는 건가?
맵이 이거 좀 많이 위험한데?
야, 고수들은 시작하자마자 수류탄 들고 있는데 또이 샷건 들고 있는 거 봐라.
<laughs>
요미 선배님, 나 이거 있어요.
예.
뭔데요?
이거 봐봐요.
아, 근데 이거 맵 너무 위험한 거 아니에요?
와, 료미다. 와, 이거 로켓 런처 뭐야?
오케이.
야, 이거 용암을 닿으니까
헤헤, 료미 죽였다.
안 돼.
와, 로켓 런처 뭐야?
아, 야, 아니 맵을 모르겠어. 맵이 이상해.
아, 이거 맵이 너무 어려워,
와, 죽였다!
그니까.
맵이.
야, 오닉스 괜히 했다.
아니.
화이팅, 화이팅.
무조건 위로 올라갈수록 좋지.
오케이, 로이 죽였고.
예!
나 한 마리 죽였어.
안 돼!
오케이, 한 마리래.
좋아요, 좋아요.
와!
<laughs>
죽었다.
오케이. 아!
뭐야, 여기 또이님 왜 쓰러져 계시지?
요미투로 귀엽다. 죽었으니까!
또이님 제가 심폐소생술 해드릴게요.
<laughs> 죽었잖아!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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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laughs> 열받네. 잘
어디 있지?
그냥 이거 위로 올라가는 게 낫긴 해.
올라간다.
어디 있지?
야, 갖고 놀아.
어디 있지? 아!
<laughs>
야, 저번에 머더에서도 푸딩 갖고 놀던데.
<laughs>
<laughs> 그니까. 푸딩형 이거 반응 속도가 많이 느려, 반응
야, 어디야?
와, 야, 겁나 잘해, 이모.
속도가. <laughs> 그니까.
<laughs>
야, 어디야?
와, 야, 겁나 잘해, 이모.
<laughs> 반응 속도가 많이 느려.
아, 료미가 한마디 했어.
열받아.
반응 속도가 많이 느려. <laughs>
아.
느려서 미안하다. <laughs>
<laughs> 원래 늙으면 다 그래.
늙으면 나.
<laughs>
어떡해!
Aging curve.
야, 무승부 나게 되면 죽여.
어쩔 수 없긴 해.
우와!
<laughs> 어쩔 수 없긴 해.
와!
아, 재밌다.
와, 현이머 용암에
안 돼.
자, 우리 이제 진짜 막판 할 건데 내가 료미 팀으로 갈게.
빠져 죽음.
하하.
좋아요.
오케이.
료미야, 이거 우리가 불리한 것 같아?
모르겠어.
해보자, 가자. 이길 수 있다.
그래?
예.
해보고 생각해.
자, 오케이. 아까 안 해본 맵으로 이제 막판 갑니다.
예.
에이.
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안 해본 맵이 뭐가 있어?
나 반응 속도 느리다는 거 웃기네.
예.
화이팅 하자! 료미야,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왜 나한테 화이팅 안 해?
땅굴을 파서. 어?
<laughs>
집사형이다.
어!
<laughs> 와, 저기!
괜찮아, 료미야, 괜찮아. 내가 이길 수 있어.
오이!
료미야, 네가 이길 수 있어.
아, 이런.
오이!
료미야, 네가 이길 수 있어.
아, 이런.
오케이.
도이님이 RPG로 죽였어.
네가 이길 수 있도록 바꿨어.
<laughs> 나이스.
와, 와, 야, 료미야, 잠깐만, 우리 상대 안 되는 거 같아. 큰일 났다.
이거 RPG가 데미지가 엄청
<laughs>
하하.
세.
야, RPG 빼라 좀.
우후.
이거 돌격소총으로 싸워.
야, 무기 전화해서 RPG 빼.
밸런스 맞으면.
너 사기 무기 쓰지 마.
거기 올라간다.
이마님 복수를 부탁해요.
왜, 누구요?
료미 올라간다.
푸딩 선배요.
료미야.
나 아니야.
푸딩 선배한테 죽었어요.
나 그런 거 한 적 없어.
뭐지, 료미 어디 갔지?
그런 거라니요.
여기도 있었는데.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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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요!
야, 근데 아싸.
아, 졌어!
아!
와, 우리 첫 승리다, 첫 승리.
와.
와.
예이.
5점을 먼저 따야 돼요, 5점을.
아, 5점이야?
5점을 먼저 따야 돼?
그럼 매치 포인트네. 둘 다 매치 포인트네.
나도 봤다, 이 녀석아. 어?
이 녀석?
목표를 포착했다.
뭐야, 료미 여기서 뭐해? <laughs> 료미 왜?
아, 아니, 또이님 쫓아와가지고 또이님이랑 로이님이 둘 다 쫓아오던데?
아야!
우리 굴로 들어왔어, 료미가.
<laughs>
<laughs> 호랑이 굴로 들어왔네?
<laughs> 이거 또이님 피 없어. 또이님 피 없어.
와, 이 집사형 여기 왜 들어와요?
아우, 섬광.
<laughs>
<laughs> 저기 들어가면 죽어, 집사요.
아우, 섬광 맞고 들어갔는데 큰일 났네, 진짜. 야. 아, 매치 포인트야.
저
우리의 마지막 희망이 푸딩이네. 희망이 없네.
푸딩님한테 죽었어요.
푸딩!
이번 피 없죠?
푸딩 그러지 말고 무승부로 처리해.
그냥 드로우해, 드로우. 숨어, 숨어, 숨어.
어, 숨어, 숨어.
어? 이런 전략이
아래야 땅 뚫리 있었어.
어.
발소리 내지마. 발소리 내면 죽어.
발소리 내요.
가만히 있어, 푸딩 가만히 있어.
푸딩이 운동을 하면 좋아요.
네.
건강에 좋을 거예요, 좀 뛰면은.
푸딩. 어차피 푸딩한 총은 의미 없어. 손 주먹 쥐어, 주먹.
<laughs> 저희한테.
아, 왜냐면 총 불이 보일까봐.
귀여워.
헉, 뭐야 이거? 와,
아니야.
안 돼!
깜짝이야!
야!
뭐야 이거? 와,
아니야.
안 돼!
깜짝이야!
야, 뛰어! 야, 쏘지 말고 도망가! 쏘지 말고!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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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아, 개웃겨.
도망가, 도망가!
아, 안 돼!
나이스.
바로 비었는데!
푸딩아 맡은 바 역할을 다 했어. 아, 야, 무승부면은 다음 판이 이어지네.
와우.
귀여워.
됐다. 우리 이길 수 있다. 이길 수 있다. 이길 수 있다. 이길 수 있다.
무서운데?
예!
아, 나 저기 retire다.
집사 죽였다!
저기 땅굴에 다 들어갔다, 적군이.
예!
푸딩만 남았을 때 무승부 해야 돼?
아.
료미야, 이거 우리가 질 확률이 높아서 최대한 오래 끌어줘, 그냥.
와우.
내가 피 깎아놨어! 딸피야!
아이고, 아이고야, 료미가 죽었네.
예!
로이님 필이야, 로이님 필이야.
하이파이브 짝!
뭐야, 로이님 왜 이렇게 잘해?
푸딩 그냥 들어오해, 들어오해. 숨어, 숨어. 벽에 붙어, 벽에 붙어.
푸딩 드로우 해야 돼.
한 번 더는 들어와 안 될 텐데.
어딨지?
거기서 내려가지 마, 내려가지 마, 내려가지 마. 그 위에, 위에, 위에 가만히 있어.
발소리 난다.
내려가지 마?
아, 푸딩 도망쳐, 들켰어, 도망쳐. <laughs>
내려가지 마! <laughs> 보고 있었는데.
섬광탄이다!
<laughs> 로이 맨날 자기가 섬광탄 맞는다고.
아!
아하, 사냥 시작이다.
난 아무것도 안 하는데요.
근데 진짜 푸딩이 숨는 거 왜 이렇게 잘해?
푸딩 바퀴벌레 같다.
섬광탄 먹어라, 이모님.
아!
아, 푸딩 섬광탄 걸렸다. 어떡해?
오잉?
어디 있지, 그러면?
아, 야, 푸딩, 푸딩 어떡해? 끝.
와, 깜짝이야!
어?
야, 료미야, 다음 판
<laughs>
<laughs> 아니야, 이렇게 되면 맞아.
이렇게 되면은, 인원 많은 쪽이 이기는 거구나.
드로우 두 번은 못해. 드로우 두 번 안 돼.
아, 두 번은 못해?
아,
응.
후항상이다 이 자식들아.
아, 야, 또이, 폼 잡지
아.
로이 포즈 봐.
마라.
<laughs> 나 천이야.
난 섬광탄맨이다.
또이님 멋있다! 나이스! <laughs>
아, 근데 내가 하나 깨달은 게 있어. 나는 FPS를 겁나 못하는 줄 알았거든?
왜 자꾸 부르는
내가 생각보다 잘해.
어?
아니, 무기가 좋았던 것 같기도 하고.
백으로 붙자.
<laughs>
어, 맞아.
<laughs>
무기가 좋은 것 같아.
아니야, 료미야, 너 왜 그렇게 말해?
백으로 붙어. <laughs>
무기빨도 있는 것 같긴 해.
이모, 너도 무기빨 심했어.
<laughs> 그니까.
에? 저도 돌격소총만 썼는데.
웃기지 마, 너. 야, 다음에 이모 1대1로 FPS로 이겨본다.
와, 대박.
와우.
화이팅!
망.